안녕하세요. 잠실마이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잠실 우성 사 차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보시면은 이 아파트는 잠실본동 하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삼전역까지 삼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호선 잠실새내역도 가까이 있으며 종합운동장 또한 가깝습니다. 또한 탄천을 넘어 강남으로 출퇴근하기 용이한 있습니다. 이 단지 내 전경을 보시면은 공간이 넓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황을 보시면은 삼, 송, 송파구 잠실동 삼백이십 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팔십삼 년에 승인되어 사십 년차 노후된 아파트입니다. 오백오십오 세대이며 이십칠 평, 삼십일 평, 삼십팔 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십칠 평형은 백오 세대, 삼십일 평형은 삼백 세대, 삼십팔 평형은 백오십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부대시설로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으며 잠전초, 아주중, 정신여중고, 배명중고 등의 명문학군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 호선 삼전역에 있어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쌀섬 어린이공원, 탄천 송파둘레길이 있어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잠실 롯데백화점이나 마트, 롯데타워몰을 이용하여 편리한 쇼핑을 할 수 있는 게 자랑입니다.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칠 평형 매매 시세는 십오억 육천에서 십육억 구천이며 십육억 구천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전세는 사억 사천에서 오억 사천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으며 저렴하게 삼억 육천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오천에 월 백에서 백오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평형은 매매 시세가 십칠억 천에서 십팔억 오천이며 최근에 십칠억 구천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육억 오천에서 칠억 칠천이며 오억 이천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오천에 백삼십에서 백사십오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평형은 매매 시세는 십팔억에서 십구억 오천 사이이며 실거래는 십구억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칠억 이천에서 팔억 삼천이며 팔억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재건축 진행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년 칠월에 이 아파트는 정비구역이 지정되었으며 십팔 년 사월에 조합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 내 사업 시행 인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재건축 절차는 안전진단, 구역 지정, 추진위 설립, 조합 설립, 사업 시행 인가, 관리처분 인가 및 이주, 철거 및 착공, 준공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파트는 현재 조합이 설립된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 재건축 사업 내용은 삼십이 층, 지하 이 층이며 칠 개동 구백십육 세대입니다. 삼백십육, 삼백육십일 세대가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재건축 조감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새롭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매력적이죠.
향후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재건축 시 잠실 일대 기존 아파트 노후화로 신축 선호 효과가 있으며 이러한 신축 선호 효과로 인해 기존 아파트 이상의 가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강남 접근성이 뛰어나 강남 학원이라든가 강남 직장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게 장점입니다. 또한 삼성동 현대차 지비씨라든가 잠실 마이스 복합문화공간 조성 시 최인접 지역으로 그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항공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위치를 보시면은 삼전역, 잠실새내역, 종합운동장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탄천을 이용해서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으며 또한 앞으로 현대차 지비씨라든가 잠실마이스 복합문화공간의 조성 시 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잠실 우성 사 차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